경호원들이 입을 틀어막고 강성희 의원을 끌어내고 있어.
국회의원을요? 그게 가능해요?
그게 독재죠, 독재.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데 대통령이 입장하는데 강성희 의원이 악수를 하면서 국정기조를 바꿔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경호원들이 입을 틀어막고 강성희 의원을 끌어내고 있어.
네.
사지를 들어서.
국회의원을요? 그게 가능해요?
국회의원은 기본적으로 불체포 특권과 면책 특권을 갖게 되거든요. 입법이라는 건 뭐냐면 기존에 있던 법을 바꾸거나 새로운 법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좋은 말로는 기존의 법을 바꾸고 새로운 법을 만드는 건데, 이게 기존의 법을 통해서 기득권을 유지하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법이 불법이 되는 거예요.
음,
국회의원들의 행위가 통제가 되면 새로운 법을 만들지 못해요. 게다가 국민들의 민의를 반영을 해야 되잖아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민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의 기존 법이나 기존 기득권 세력과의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국회의원들은 그 자체로서 자기 역할과 자기 행위를 보호받아야 마땅해요. 그래서 불체포 특권 같은 게 있는 건데, 그래서 도중에 국정기조를 바꿔야 한다는 말을 하는데 입을 틀어막고 끄집어냈어요. 근데 난 이 사건의 본질이 어디에 있다고 보냐면, 일단 상징적으로 봅시다. 입을 틀어막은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이나 내가 갖고 있는 노선, 방향과 다른 의견이 있을 때 이 의견을 어떻게 절충할 것인지, 마음에 안 들면 토론해서 공박을 해서 뭐 굴복을 시키든지 토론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거죠. 그게 민주주의고. 근데 위력을 통해서 대통령이 갖고 있는 폭력적 권력을 통해서 이걸 누르는 거라고요. 이걸 두 글자로 줄이면 그게 바로 독재입니다.
음,
그러니까 독재 정권의 생생한 사례를 우리가 오늘 본 거예요. 그러니까 입을 틀어막았어요. 경찰이 범인을 체포할 때도 이 신체 구속의 과정에는 적절한 절차가 필요하거든요. 미란다 원칙을 고지해야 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신체를 구속할 때 이 사람이 타인을 해할 수 있고 공권력을 파괴시킬 수 있을 때 신체를 구속하는 것이지, 이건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기도 하고.
악수를 했어요. 비무장이고. 게다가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이라고 하면 정치적 의견을 법제화하고 공식화할 수 있는 유일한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근데 그 대한민국 국민의 대표의 입을 막았다라는 건 철저하게 폭력적 권력을 통해서 통치를 하게 돼. 이 사람은 정치인이 아닙니다. 윤 대통령은 봉건 왕조시대의 왕처럼 군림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또 더 큰 문제는 뭐냐면 국민의힘에서 의견을 하나 냈어요. 지금 강성희 의원이 악수를 오래 해가지고 대통령 경호권 차원에서 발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경호권이 발동이 되려면 실체적 위험 요소나 위험 요소가 확인이 돼야 돼요. 근데 악수한다고 해서 그게 문제가 됩니까? 악수를 뭐 한 20분, 30분 한 것도 아니고 보니까 3초에서 5초 정도예요. 아니 그 정도의 악수를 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하면 정치인으로서 자격이 없는 거고 민주주의의 위험 요소고 해악 요소죠. 그러니까 반민주주의 하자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국민의힘에서 그걸 또 뭐 요즘 시체말로 커버쳐, 쉴드쳐 해서 강성희 의원이 악수를 오래 했다. 그럼 국민의힘 뭐하는 집단이냐고. 정당은 그 노선과 방향 여부를 떠나서 민주주의의 가장 주요한 요소입니다. 특히나 한국과 같이 정당 정치를 기본 민주주의 체제, 시스템의 가장 주요한 요소로 삼고 있는 나라에서는 정당이 제정신이 아니면 민주주의가 정상적으로 작동될 수가 없죠. 근데 지금 국민의힘이 보수 세력이니까 정치적 입장에서의 보수적 경향성이나 색채는 당연히 이해를 해요. 이건 국민들한테 선택받으면 되는 거라고. 토론에서 우리가 이기면 되고 패배하면 양보하면 되는 거고 서로 존중해야죠. 근데 이 국민의힘이 지금 정상적 민주주의 정당으로서 이해될 수 있는가? 입을 틀어막았다는 건 입 틀어막으면 숨도 못 쉬어요. 죽이겠다는 거예요. 민주주의 사회에서 말을 못하게 하면 그건 정치적 사형선고 아닙니까? 근데 제가 한 가지 더 분노하는 건 뭐냐면요. 그 자리에 몇 명의 국회의원들이 더 있었네. 그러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보고만 있었나요?
보고만 있는데? 국민들의 정치적 이해와 요구를 실현시키고자 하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여기 있었을 거라고요. 근데 그 자리에서 아무도 제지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윤석열 정권, 검찰 독재 정권을 심판하려면 민주당이 역할을 해야 되는 건 맞죠. 왜? 진보당이 전 지역구에 다 출마한 게 아니거든요. 저는 진보당이 출마하지 않은 곳에서는 야권이 당선이 돼야 된다고 봐요. 근데 민주당이 지금 현재 역할을 제대로 하는 거냐고요. 현수막 거는 것도 보면 뭔 예산 얼마 따왔다, 뭐 저 예산 얼마 따왔다. 지금 예산 얼마 따왔다가 중요합니까? 그 예산이 어디에서 따온 예산인데. 국민들을 위해 쓸 돈을 줄여버린 게 윤석열 정권인데 그 중에 단 얼마를 몇십억, 몇백억 따왔다고 하면 그럼 다른 곳에서 또 줄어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거 가지고 자랑질할 때예요? 자기 당선되면 그만이에요? 정치적 거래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지금. 윤석열 독재 정권에 브레이크 걸고 탄핵한 다음에 엘리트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이 권력적 야욕을 숨기지 않고서 그걸 딱 장악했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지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다고. 그런 비정상적 민주주의 파괴 현상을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심판하고 탄핵한 다음에 개헌까지 가야 돼요. 지금 시스템으로는 못 막아요. 민주당이 이 모양인데 만약에 다음 총선에서 민주당이 이길 수 있어요. 근데 민주당이 또 시적구적 이상하게 해. 그럼 또 윤석열 같은 사람 출연할 거 아닙니까? 이 시스템을 어떻게 막아요? 바꿔야 되잖아요. 이래서 진보당에 대한 기대가 더 크게 걸리는 것 같아요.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민주당도 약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보당 있는 곳에 진보당 찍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아, 다시 한번 확인이 되네. 나는 검찰 독재 정권, 입을 틀어막고 숨통을 틀어막겠다라는 검찰 독재 정권의 폭력적 협박, 위협. 또 하나 확인한 건 그 주변에 있던 민주당 의원들 도대체 뭐 했냐. 겉에서는 욕먹지 않을 만큼 혹은 검찰로부터 혼나지 않을 만큼 이 말 저 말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첨예하게 부딪히는 곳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얌전하게 자기 당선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한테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릴 수 없다. 나는 강성희 의원이 쫓겨나는 과정에서 현 정권의 폭력성과 함께 동시에 민주당이 갖는, 거대 야당이 갖는 뭐라 그래야 되나요? 게으름? 비만 고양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바꿔야 됩니다. 폭력 정권은 청산, 탄핵해야 하고 지금 현재 시스템에 안주하고 있는 민주당의 말량한 기득권, 이걸 더 이상 유지시켜줄 수 없다. 이건 진보당의 책임이다. 더 앞장서서 나가야 되겠네요. 와, 계속 보고 있는데 열받아서 안 되겠어요. 시민들 만나러 가야 되겠네, 진짜. 예, 여기까지입니다.